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른쪽 붉은 구독 버튼 눌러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3일 목요일 6시입니다. 이 시간에는 가을의 명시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 암송과 조간 간추린 경제 뉴스 및 1월 10월 공매도 액수와 금융문맹 탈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화 옆에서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소쩍새는 봄부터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천둥은 봄부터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리움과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먼 젊은 날의 뒤안길에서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 같은 꽃이여, 노란 내 꽃잎 피려고 간밤에 무서리가 저리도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제가 최근에 22살 서정주 시인이 발표한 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32살을 제가 잘못 기억을 했습니다. 32살에 이토록 성숙한 인생을 노래한 서정주님의 국화 옆에서 시는 국화꽃은 어떻게 보면은 저와 시청자 여러분의 인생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었지만은 무서리같이 내린 찬 밤도 참고 견디어 우리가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과 노후 준비로 행복한 인생을 갖고 갈 수 있기를 저와 함께 노력합시다. 모두가 꼭 행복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하십시오. 그러면은 1일 오늘 간추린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1. 석 달 만에 고개쳐든 물가 24년 만에 6달 연속 5% 넘겨 10월 소비자 물가 5.7% 올라 한은 내년 1분기까지 5%대 예상이랍니다. 2021년 1월은 물가가 0.9%였는데요. 작년 11월 3.8%에서 금년 7월에 무려 6.3%까지 올랐다가 10월 달은 5.7%로 0.62 하락했으나 아직도 5%대인데 한은에서는 내년 1분기까지 3월까지 5%대라고 그렇습니다. 고물가에 아무래도 전략해야겠습니다. 2. 1,300만 원 넘어선 샤넬 미디움백 그래도 잘 팔리니 샤넬 한국 매장 제품 12% 올려. 정말 1,300만 원이란 가방에다가 이 돈을 펀드나 우량 주식에 묻어두면 5년마다 배가 될 수가 있는데 샤넬 가방을 이렇게 사서 계속 샤넬 가방에서 한국에서는 값을 올리고 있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표현이 맞으려면 뭔데 샤넬의 봉입니다. 봉. 3. 차이나런, 이건 좋은 소식입니다. 미 뭉칫돈 한국 증시로 몰려오나 중국서 자금이 탈출하는 말을 차이나 런이라 그럽니다. 글로벌 자금 탈중국, 지난 한 달 항생 중국 주식은 마이너스 13% 코스피 하락했고 코스피는 3.8% 올랐습니다. 미국 텍사스 교직원 연금의 신흥국 투자 자금의 지난 10월 변동성을 보니까요. 9월에는 중국이 35.4%가 10월에는 17.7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한국은 반면 11.2%에서 14.3%로 소폭 상승했고요. 인도도 12.7%에서 16.2%로 올랐고요. 브라질도 4.9%에서 6.2% 올랐고요. 기타국도 35.8%에서 45.6%로 올랐습니다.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중국에 투자됐던 돈이 우리나라로 많이 와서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5. 갈림길에 선 경제, 한국 경제, 인재, 신산업, 기업 환경에 승부 걸어야 자칫하면은 선진국에서 중진국으로 추락할 수도 있답니다. 정신 바짝 차렸습니다. 그 대안으로 1. 기업 천국 만들기. 세율 높고 CEO 형벌 많아 노조에만 좋은 걸 고쳐야 한다 합니다. 2. 활발한 인재 양성을 해야 한답니다. 미래차, 전기차죠. 배터리 등 기술 인력 늘리고 해외 유출 막아야. 3. 고급 서비스업 육성, 첫째 금융. 2. 의료 등 새 성장 원천 키워야 좋은 일자리 생겨나. 제가 가장 가슴 아프게 생각한 것은요, 홍콩이 모든 아시아의 금융 허브였는데 그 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되면서 그 인력들이 우리 서울로 와야 되는데 규제가 많아가지고 싱가포르로 거의 대부분 빠져나갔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픕니다. 그래서 어떤 국제 그 금융그룹은 4만 5천 명 일자리를 세웠답니다. 이런 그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파격적인 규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월 코스피 1일 지난 11월 1일 그제 한국 거래소에 따르면은 코스피 6% 상승할 동안 공매도는 13%나 늘었다 합니다. 10월 일평균 거래대금 1월 이후 최대, 그 투기 자본, 투기하신 분들이 주식이 더 하락할 것으로 생각하고 공매도를 많이 치는 것 같습니다. 10월 일평균 거래대금 1월 이후 최대, 10월 일평균 공매도 거래대금 5,541억 원, 3개월 연속이 늘고 있습니다. 10월 초 증시 비관론 때문 이후 증시 반등하며 공매도 거래도 감소, 연말까지는 공매도 거래 크게 늘지 않을 것이라고 기사입니다. 다행입니다. 1월 5,751억 제일로 많았습니다. 2월 4,554억, 3월 4,882억, 4월 4,264억, 5월 4,778억, 6월 4,758억, 7월 3,640억, 8월 3,493억으로 8월에 최소였습니다. 9월 4,906억, 10월 5,541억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공매도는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을 빌려 매도한 뒤 주가가 실제로 하락했을 때 다시 매수해 빌린 주식을 갚아 차익을 노리는 투자 방식입니다. 이에 통상 증시가 하락장일 때 공매도가 늘어납니다. 증시 안정기금 유입도 예정되고 있고 연말 공매도 상환 수요까지 고려하면 주가는 다시 다소 상승할 그런 여건입니다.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 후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에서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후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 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 1위부터 10위 기업 3년 수익률 및 연배당 비교 2019년 7월 30일부터 2022년 7월 29일까지 한국 삼성전자 3년 상승률 43%, 배당 2.45, LG에너지솔루션은 1월 27일 상장하기 때문에 기록이 비교가 안 됩니다. SK하이닉스 34% 1.65, 삼성바이오 232, 배당은 없습니다. 232 얼마나 성장 기업입니까? 네이버 99 0.21, 현대차 45 2.66, 삼성 SDI 158 0.17, LG화학 101 1.95, 기아 103 3.92, 카카오 199 0.07, 3년 상승률 평균 106.08, 1년 상승률 36.36, 1년 평균 배당 1.31, 애플 미국 261 배당 2.2, 마이크로소프트 81 3.6, 구글 78, 아마존 42, 테슬라 1682, 버크셔 53, 페이스북, 메타 마이너스 12, 이 5종목은 배당이 없습니다. 엔비디아 105, 0.09, TSMC 121, 2.21, 비자 21, 0.78, 테슬라 제어시는 3년 상승 66.32, 1년 22.11, 테슬라 포함시는 144.70, 1년 48.23, 평균 배당 0.89. 테슬라 같이 미국 5위 시가총액이, 이런 거대 시가총액이 3년에 16배가 오르는 이런 일은 주가 역사에서 전무후무하기 때문에 이걸 좀 상식적으로 줄인다면은 한국과 미국과 지난 3년간의 주가 상승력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미국 주요 지수 비교. 코스피 1년 평균 수익률 8.57, 코스닥 9.87, 다우지수 9.27, S&P 500 13.33, 나스닥 17.25, 평균 11.65, 배당 평균 1.1이기 때문에 12.75포인트 정도 되면은 은행에 돈을 묻어둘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한국 주식의 평균 해도 10% 이상은 충분히 됩니다. 그러나 1등부터 10등은 15% 이상이 충분히 됩니다. 저는 통계와 과학을 얘기하지 제가 그냥 제 상상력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금저축 종류별 3년 수익률 비교 2019년, 20년, 21년 금융감독원 발표 2022년 4월 18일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은행의 연금저축 이익률이 수익이 얼마신지 아십니까? 1.35%, 손해보험 1.59, 생명보험 1.81, 펀드는 5배가 넘은 13.73입니다. 13.73과 1.35, 어디에 10년에서 40년 연금 저축을 묻어두시겠습니까? 아니, 투자하시겠습니까? 그 돈은 10년에서 30년 내지 40년을 투자할 돈을 1.35 원금 보장의 89%가 지금 잠자고 있습니다. 이 주식을 하루속히 이 참 연금저축 금액을 300조 이상을 하루속히 펀드는 주식과 채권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주식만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채권과 같이 나눠서 분산 투자된 펀드가 많이 있습니다. 안전한 자산이 어딥니까? 이제는 주식입니다. 주식, 성장 주식, 우량 주식입니다. 은행에 1.35%에 89%가 묻어 있어서 그렇게 월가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 연금은 묻어 있고 미국은 근 15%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연금 저축이. 그래서 미국은 굴린다 그럽니다. 대한민국도 하루속히 인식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돈을 묻어서 그냥 묻어둔 것이 아니고요. 묻어둔 거 아니고 굴려서 하루속히 노후 준비에 큰 도움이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복리에 대해서 한번 놀라운 폭발력, 인류 최고의 과학자 아인슈타인이 원자탄보다 더 무서운 폭발력, 복리 폭발력에 대해서 예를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고 귀한 우리 손자, 자식들한테 첫 돌에 100만 원만 투자해 주신다면 72 법칙에 의해서 배가 되는데 4.8년 걸리는데 계산해 좋게 5년으로 2개월, 5년으로 계산하겠습니다. 5세, 5년 후에 100만 원이 주식에 펀드에 투자하면 200만 원이 된다 합시다. 5년 후에 200만 원입니다. 5년, 5년 못 기다리죠? 뭐 하루에도 몇 번 샀다 팔았다 한다는데 한번 보십시오. 5년 후에 참고 기다리면 200만 원이 됩니다. 또 5년 후 10살 400만 원, 15살 800만 원, 20살 1600만 원, 25살 3200만 원, 30살 6400만 원, 35살 1억 2800만 원, 42억 5,600만 원, 45, 5억 1,200만 원, 50세 10억 2,400만 원, 55세 20억 4,800만 원, 60세 40억 9,600만 원, 65세 81억 9,200, 70세 163억, 75세 327억, 80세 655억, 85세 1310억, 90세 2620억, 95세 5242억, 100세 1조 485억입니다. 100만 원이 100년의 후에 1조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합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평균 13%입니다. 그런데 다우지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1896년에 126년 전에 40.96에 시작하여 1만 포인트까지 가는 데는 104년이 걸릴 거예요. 1만에서 2만까지 가는 데는 그 5분 1도 안 되는 18년 못 미쳐 걸렸습니다. 2만에서 3만 가는 데는 또 5분 1도 안 걸린 3년이 못 미쳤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수공업, 제조업, 장치산업에서 이제는 서비스업, 모바일, 인공지능 이런 데이터 산업, 의료, 금융산업으로 발전해 가면서 자본 수익률의 증가 속도가 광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은 분명코 연 15% 이상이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복리로요. 저는 확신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유자금으로 빚내지 마시고요. 꼭 좋은 펀드, 우량 펀드 고르시고요. 아니면 여유자금 있으면 1등부터 10등 한국, 미국의 시가총액에 장기 투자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의 인류 역사상 최고의 투자의 전설 워린 버핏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복리 수익률. 그러나 부자로 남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은 겸손해야 하고, 즉 샀다 팔았다 또 뭐 예측을 하고 그러지 마시고요. 15번의 심한 경기 침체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11살부터 93세가 되도록까지 주식을 팔지 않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제 재산의 순자산의 99%는 50대 말 이후에 복리 폭발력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첫째, 장기 보유하십시오. 둘째, 일정한 현금 비율을 여유자금을 가지고 있어서 폭락할 때 당황하지 말고 생활비나 또 급전에 필요할 때 쓰시고 남은 돈은 저가 매수하십시오. 세 번째, 낙천주의와 편집증을 가지십시오. 자본주의는 꾸준히 발전하고 따라서 주식도 꾸준히 상승한다는 걸 믿고 닥치고 우량 주식에 묻어놓고 기다리십시오. 워렌 버핏의 명언과 그린스펀의 얘기로 마치겠습니다. 첫째, 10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1분도 쳐다보지 마라. 그 말은 무엇 뜻입니까? 우량 주식을 고르고 골라서 장기 보유하라. 1등부터 10등 보유하시면 됩니다. 2. 주식은 인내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 있는 사람에 옮기는 기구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19년 동안 연금 의장을 역임했던 앨런 그린스펀은 문명은 글을 모르는 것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금융문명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문명보다 더 무섭다고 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글을 다 읽는 그런 문명의 최소의 문명, 거의 글을 다 읽고요. 고등학교 이상 학력자가 대부분입니다. 학력이 가장 높습니다. IQ가 가장 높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지런한 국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정이 많은 나라입니다. 반말년, 유관, 5천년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이런 대한민국이 38개 선진 OECD 국 중에서 가장 금융 문맹률이 높습니다. 더블로 높습니다. 그리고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노인 자살률이 또 높습니다. 출산율이 최하입니다. 노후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 50%도 안 된다 그럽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도 그랬습니다. 이제 늦게나 70이 돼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 그 후회 막심한 그 마음을 후회 막심하고 그동안에 실패하고 시행착오했던 이 저의 그 부족한 점을 저와 같은 사람이 한 분이라도 나오지 않도록 부족한 제가 아침 5시 반에서 6시에 저녁 8시에 9시에 하루 두 번씩 금융문맹 탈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부족하지만은 순수한 저의 마음과 열정을 이해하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주위에도 권고해 주시고 알려주셔서 모두가 금융문맹 탈출 실천이 중요합니다. 펀드 한 계좌, 주식 한 주부터 매수하셔서 장기 보유하시면서 우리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 노후 준비로 행복한 삶을 우리가 살아갑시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즐겁고 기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